예, 다 같이 사도신경함으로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삼 일 중고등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찬양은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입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나요? 우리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노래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주님 이 공동체를 주님 가르치십시오.
같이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의 빛으로 주님보다
주님보다
우리 맘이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의 존재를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한 번 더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창조하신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함께 빚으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삶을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우리 열심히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예, 우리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아멘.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몇 가지 광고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린 지 벌써 사 주가 되었습니다. 어, 각자의 가정에서 다 잘 드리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더 이렇게 흥미를 주고 동기부여를 하고자 두 가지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각반 선생님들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 예배 인증 이벤트입니다. 우리가 주일 삼 부 예배와 중고등부 예배를 드리는 것을 각각 사진을 찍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그 두 가지를 다 인증하는 모든 친구들께 이렇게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퀴즈 이벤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데 이 온라인 예배 맨 마지막에 제가 퀴즈를 출제합니다. 다섯 문제를 출제를 하는데 그 다섯 문제를 에 대한 답을 아시는 분은 저에게 보내주면 제가 그거를 월 말에 결산을 해서 매달 첫 번째 주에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도 이렇게 하고 우리가 나중에 모여서 예배 드릴 때도 똑같이 매주 다섯 문제씩 출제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고 잘 모두 참석하셔서 우리 소정의 상품들 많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참석하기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함께 예배 드리면서 많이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제 같이 한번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솔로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누군지 다들 잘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어, 우리가 이 역사라는 걸 공부하다 보면 역사 참 재밌는 것이 어떤 나라가 흥하고 망하는 과정에서 특히 이제 흥할 때 한 왕에 의해서 모든 나라가 강해지지는 않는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고구려라는 나라가 있었죠. 그 고구려에서 가장 유명한 왕이 바로 광개토대왕이죠. 그리고 광개토대왕 두 번 뒤를 이었던 아들이 바로 장수왕이었어요.
근데 이 두 왕이 각각 한 일이 조금씩 달랐어요. 광개토 대왕은 북쪽으로 열심히 정복 사업을 펼치고 나라를 많이 확장을 했어요. 그리고 광개토 대왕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장수왕은 남쪽으로 조금 영토를 확장하기도 했지만 장수왕이 주로 많이 했던 것은 나라의 안쪽을 단단하게 만드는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왕이 외부적으로 영토를 확장하고 군사력을 강하게 만들면 또 그 다음 왕은 나라를 안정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혹 반대로 먼저 나라를 안정시키고 나중에 영토를 확장하기도 하는 그런 일들이 이렇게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솔로몬은 우리나라 고구려 역사의 장수왕과 같은 역할을 한 왕이었습니다. 어, 다 아버지인 다윗이 이스라엘 적들을 다 복속시키고 이스라엘을 강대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영토가 굉장히 넓어졌죠. 주변에 더 이상 이스라엘을 대적할 나라가 없어졌어요. 그러고 이제 다윗이 삼십 년 통치 후에 나이가 들어서 죽게 됩니다. 죽고 나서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었는데 이 솔로몬이 한 일은 나라의 안을 튼튼하게 하는 거였어요. 겉은 강해졌으니까 이제 안쪽을 튼튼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 솔로몬이 왕이 되는 과정을 살펴보면 이 열왕기상 일 장에서부터 나와 있는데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버지인 다윗에게는 아홉 명의 아내가 있었어요. 아홉 명의 왕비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왕비에게서 아들이 도대체 몇 명이나 있었겠어요? 한 명, 한 아내당 한 명씩만 해도 적어도 아홉 명이라는 왕이 있는 거잖아요. 아홉 명이라는 왕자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 솔로몬이 첫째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솔로몬이 왕이 되기가 참 어려웠어요. 다윗이 나이가 많아서 오늘 내일 하고 있을 때 솔로몬의 형들 중 한 명인 아도니야라고 하는 형이 자기가 다음에 왕이다라고 먼저 선포를 해버려요. 다윗은 분명히 솔로몬을 다음 왕으로 점찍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밧세바에게 약속을 해줘요. 솔로몬이 밧세바의 아들이었는데 밧세바에게 네 아들이 내 다음에 왕이 될 거라라는 약속을 해줬는데 이 아도니야는 밧세바의 자녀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 아도니야가 내가 다윗 다음의 왕이 될 거다라고 하면서 왕을 선포를 해버렸습니다. 이 권력이라는 것이 참 무서운 것 같아요. 이 조금 더 많은 권력을 누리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가족까지도 그냥 버리는 일들이 역사를 보면 종종 일어납니다. 우리나라의 뭐 대표적인 사건이라고 하면 조선을 건국했던 이성계의 아들인 이방원이 형제들을 다 죽여버리죠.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세자, 그 조카의 왕위를 뺏기 위해서 삼촌이 사도세자를 죽여버리는 그런 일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권력이라는 것이 참으로 무섭다는 겁니다. 어, 물론 결국 솔로몬이 왕이 되긴 해요. 형인 아도니야가 죽임을 당하고 솔로몬이 왕이 되긴 하지만 이 솔로몬이 왕이 되는 과정도 결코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인 다윗의 교육을 잘 받고 자랐어요. 그래서 왕이 되고 처음 했던 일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삼 장 십 절부터 읽어봤는데 조금 앞에를 읽어보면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무려 천 번제를 드린다고 합니다. 이 천 번제가 천 번의 제사를 드린 건지 아니면 천 마리의 제물을 바친 건지 정확히는 알 수는 없지만 어찌됐건 솔로몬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보고 너무 기쁘셔서 솔로몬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물으셔요. 솔로몬아, 네가 뭘 원하느냐? 내가 네 해달라는 거 다 해줄게. 마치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네가 원하는 것을 나에게 말해라 라고 한 것이죠. 아마 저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질문을 했다면 고민이 많이 되었을 것 같아요. 돈도 많았으면 좋겠고 머리도 좀 더 똑똑했으면 좋겠고 좀 더 오래 살 수 있는 건강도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 가지 바라는 것이 참 많잖아요. 그런데 이 솔로몬이 구하는 것이 뭐였냐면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라고 하나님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솔로몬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하나님 너무 기쁜 거예요. 아니, 돈을 달라 할 수도 있고 권력을 달라 할 수도 있고 군사력을 달라 할 수도 있고 나라를 더 크게 만들어 달라고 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하다니. 오냐, 내가 지혜 줄게. 대신에 네가 구하지 않았던 것까지 다 줄게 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화까지 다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솔로몬의 지혜에 관한 이야기는 잘 알고 있죠. 이 얘기는 뭐 교회 다니지 않더라도 동화책에서 주로 듣는 얘기고 탈무드라는 그 소설 예, 이야기책을 통해서 많이 알려졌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하루는 두 여자가 아이 한 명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이 왕에게 이 아이의 주인이 누구인지 찾아달라고 부탁하죠. 그래서 왕이 사정을 들어봅니다. 두 여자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아이를 놓았고 키우고 있는데 한 여자가 실수로 밤에 자다가 아이를 깔아뭉개버려서 아이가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눈을 그 여자가 먼저 눈을 떠보니까 자기 아이가 죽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죽은 아이와 옆에 같이 살고 있던 다른 여자의 살아있는 아이를 바꾼 거예요. 그래서 살아있는 아이의 엄마가 일어나 보니까 자기 아이는 없고 웬 죽은 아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일로 인해 다투고 있어서 도저히 결판이 나지 않아서 그 문제를 가지고 솔로몬에게 나와왔던 것입니다. 솔로몬이 얘기를 듣고 보니까 해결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하를 부릅니다. 그리고 칼을 가지고 오라고요. 그리고 그 칼을 가지고 이 칼로 저 아이를 반으로 잘라서 두 여자에게, 두 엄마에게 각각 나눠줘라 라고 합니다.
그러자 한 아이는 한 여자가 왕이시여, 이 아이 죽이지 말고 그냥 저 여자에게 주세요. 다른 여자에게 주세요. 그리고 다른 여자는 왕이시여, 맞습니다. 그 아이를 갈라서 반씩 나눠주세요 라고 합니다. 누가 진짜 엄마일까요? 진짜 엄마는 자신의 아이가 죽는 걸 바라지 않고 그 아이가 죽느니 차라리 다른 사람이 키워주기를 바랬던 것, 바래, 바랬던 그 여자가 진짜 엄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이처럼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나라는 점점 더 강력해졌습니다. 솔로몬이 자신의 통치기간 동안 했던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성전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이에요. 그런데 솔로몬 이전까지, 다윗 왕 때까지 이 성전이라는 게 없었어요. 성막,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떠돌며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그 성막을 여전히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었던 거죠. 제대로 된 건물이 없었던 거예요. 물론 성전이라고 부르긴 했지만 제대로 된 건물이 없었는데 솔로몬이 그 성전을 으리으리하게 만듭니다. 몇 년 동안 만들었냐면 무려 칠 년 동안 짓습니다. 자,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중요한 의미를 지닌 곳이었어요. 그런데 그곳을 무려 칠 년 동안이나 만들었다. 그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했다는 것이었죠. 하나님께서 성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 건물을 최선을 다해 지은 솔로몬이 너무 마음에 드셔서 기쁘셔서 그날 밤에 또 솔로몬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해주셔요. 네가 내 말을 잘 듣고 내가 하라는 것 잘 지키고 살면 내가 네한테 복 많이 주고 너의 왕위를 튼튼하게 해주겠다. 앞으로 네 자손들이 나라를 다스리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해주셔요. 그리고 또 하나 약속을 더 하시는데, 그런데 만약 네가 나를 떠나서 다른 신들을 섬기거나 잘 살지 못한다면 나라가 망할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해줘요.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동안 이스라엘은 그 당시 최강대국 중에 하나였습니다. 주변의 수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과 친하게 지내기 원했습니다. 어, 그 당시 그쪽 지방에서 강했던 나라 중 하나가 바로 애굽이었거든요. 근데 애굽의 왕이 공주를 보내서 솔로몬에게 시집을 보냅니다. 자, 나라와 나라가 관계를 맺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장 단단한 방법은 바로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애굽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수많은 나라들이 솔로몬에게 공주를 보냅니다. 그래서 솔로몬과 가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주변의 국가들이 혹시 이스라엘이 자기를 공격하지 않을까, 저 강력한 나라 이스라엘이 우리나라를 공격해서 짓밟진 않을까 겁내서 솔로몬에게 많은 아내가 생겼습니다.
성경에 보면 솔로몬의 아내가 몇 명이라고 나오냐면 후궁, 후궁이 칠백 명, 그리고 첩이 삼백 명, 총 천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이 얼마나 강한 국가였고 솔로몬의 영향력이 얼마나 컸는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여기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아내가 너무 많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아내들이 다 주로 이제 이방 여인이었어요. 다른 나라에서 오다 보니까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 근데 이들이 올 때, 시집을 올 때 그냥 온 게 아니라 자기들이 믿는 신을 가지고 와요. 우상들을 다 가지고 온 거죠. 근데 솔로몬이 그것을 막거나 혹 너희들은 그거 믿어라, 나는 하나님 믿을 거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이방 신들을 하나 둘씩 자기도 믿기 시작해요. 그래서 말년에 가서는 어떻게 하냐면 그 우상들을 위한 신전을 만들기도 하고 그들에게 제사를 드리기까지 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하세요. 솔로몬, 네가 그러면 안 된다. 나 잘 섬겨야지. 근데 솔로몬이 하나님 말 듣지 않거든요. 결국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벌을 내립니다. 네 나라가 망할 거다. 네 나라 두 개로 나눠질 거다. 그런데 너희 아버지 다윗을 생각해서 내가 네 때에 나누진 않겠다. 네 아들 때에 나라가 두 개로 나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고 경고하시고 결국 솔로몬이 죽고 난 이후에 나라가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 솔로몬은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잘 다스렸어요. 정말 잘 다스렸죠. 근데 마지막이 좋지 않았어요. 우리가 삼 주 전에 살펴봤던 사울이랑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이런 그러면 안 되는데 끝까지 하나님을 잘 섬겼어야 됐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할 것은 우리도 끝까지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 잘하는 것도 분명 중요해요. 왜냐하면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리고 성전을 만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많은 복을 베풀어 주셨거든요. 우리도 지금 잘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복을 분명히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 공부하신다고 참 힘들죠? 이제 또 시험 기간도 다가오고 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마음도 뒤숭숭하고 시험 치는 건지 안 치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성경 말씀에 보면 어, 지혜의 근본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얘기를 해요. 잠언 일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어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시험 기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최선을 다해서 한다면 그 뒤에 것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삶에 더 좋은 결과들이 있을 것입니다. 혹 그리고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계속 하나님 잘 믿으면 마치 솔로몬처럼 우리 인생도 정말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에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믿는 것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한 주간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렇게 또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솔로몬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겼던 솔로몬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어떠한 복을 받았는지 저희가 오늘 보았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나중에 하나님을 떠나 살았을 때 그가 어떠한 벌을 받는지도 우리가 오늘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을 잘 섬기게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과 형편 가운데 있던지 하나님을 믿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오직 하나님만 믿으며 하나님만 잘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이번 한 주간 또 살아갈 때에 하나님 잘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시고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반갑습니다. 어, 광고를 하기 전에 앞서 오늘 약속했던 대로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퀴즈입니다. 예, 세 문제는 제가 오늘 나눴던 말씀 안에서 있고 두 문제는 오늘 설교 말씀이 포함되어 있는 본문에서 출제가 됩니다. 솔로몬 이야기는 열왕기상 일 장에서부터 십일 장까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번 이번 주간 읽어보고 또 문제를 잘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문제입니다. 일 번 문제. 다윗이 죽기 전 솔로몬보다 먼저 왕이 되려고 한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제가 아까 설교 때 얘기했죠. 이 번 문제입니다. 일천 번제를 드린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느냐 물었을 때 솔로몬이 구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도 쉬운 문제죠. 삼 번입니다. 솔로몬에게는 많은 아내가 있었습니다. 후궁과 첩의 숫자를 더하면 총 몇 명이었나요? 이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예, 그 다음 오늘 성경 속에서 나오는 문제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칠 년 동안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는데 자신의 왕궁은 몇 년 동안 지었을까요? 오 번 문제입니다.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려고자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일까요? 입니다. 예, 어, 이 퀴즈에 대한 답은 여기 하단에 보이시는 여기로 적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번호가 있는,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뭐 문자나 카톡 아무거나 보내도 되고, 없으신 분들은 여기를 참, 참조하셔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몇 가지 광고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이 십삼 일이죠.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다음 주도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데 어, 쉽지 않겠지만 좀 이렇게 마음이 흐트러지기도 하고 회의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영상 예배 잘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시험 기간인데 또 공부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일에 소홀하지 않도록, 또 코로나 조심해서 감염되지 않도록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주님, 이 공동체를 주님 가르치십시오.